날씨 봐라. 카메라 들고 있어 말을. <laughs> 안녕하세요. 한국어촌어항공단 특급 신입사원 어크맨 태경입니다. 예. 해안선이 절경인 동양의 나폴리, 강원도 삼척 장호리에 왔습니다. 우후! 저쪽에 보이는 게 바로 장호항이라 국가어항입니다. 아, 근데 날씨가 저를 마치 반겨주는 것처럼 <laughs> 너무 좋아. 오늘 뭐 해요? 놀까요?
여기가 뭘로 유명한지 아세요?
케이블카에다가 스노클링도 하고 완전 관광지잖아요, 관광지. 그러니까 휴가인가요? 놀러 가시죠.
관광의 명소를 한번 체험하러 가보실까요?
그래서 내가 선글라스 준비했잖아. 자, 이거 딱 끼고 한번 가보시죠. 아, 여기서 이제 잠깐만. 아, 나 잠깐만, 멱살 좀 잡아야겠어. 아니, 잠깐만. 이게 뭐야? 오!
태경 씨 여기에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직무 체험을 하기 전에 TBM을 진행해야 돼서.
TV에는 채널, TV 채널 아니에요?
네, TBM이요, TBM. 교육 안 받으셨어요?
아, 안전, 안전, 안전!
안전교육 저기입니다. 직무 체험하기 전에 안전교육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거 가지고 오신 거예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제 유니폼인데?
네, 네. 저희는 바다에서 이제 진행하기 때문에 이 조끼를 입으셔야 돼요.
아, 네. 아, 색이 다르네요.
TBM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입사원 태경씨, 보시면 검은 색깔 선이 있거든요. 그거를 잠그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오, 또 kind 감사합니다.
다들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 좋아! 안전!
태경 씨 혹시 오늘 저희 어떤 업무 하시는지 듣고 오셨을까요?
저 오늘 놀러 오는 줄 알았어요. 이 피디님이.
저희는 오늘 국가어항 정밀 점검을 진행할 거예요. 그러면은 필요한 장비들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다 장비예요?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이거?
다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보트에 바람을 넣을 거예요. 직접 넣어주셔야 돼요.
아니, 대리님, 바람은 좀 미리미리 해주시면 안 됩니까?
직무 체험인데 넣어보셔야죠.
수중 드론 있고 21세기 최첨 다 있던데.
빨리 해주세요.
야, 아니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언제 다 넣어?
옛날 선배님들은 다 발로 넣으셨대요.
2화 때 배웠던 심폐소생술이다. 괜찮으세요? 바람을 넣어드리겠습니다. 보토 양반. 뭐야? 그래도 이걸 넣었네.
오, 보트 조립이 다 됐으니까 직접 옮겨야 됩니다.
네. 와.
자, 이제 옮기러 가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저희 이제 외관조사를 하러 저쪽 방파제로 넘어가 봐야 돼요. 빨리 일어나세요.
아, 이것도 만들었으니까 이거 타고 가야죠.
외관조사를 먼저 해야 돼요. 빨리 가시죠.
알겠습니다. 피지컬 100이야 이거. 어항공단 어크맨 아니야 이거. 혹시 이거 어떤 일 하는 거예요?
국가어항 안전점검, 유지보수, 기초조사, ICT, 정책 홍보 5가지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국가어항 정밀 안전점검 막 이러셨잖아요.
네.
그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시설물에 대해서 정밀하게 점검을 하는 점검을 말합니다.
네, 그리고 시설물이 파손이 됐거나 조치가 필요한 경우에는 긴급 점검에 나와서 이제 측량도 하고 매년 115개 국가어항에 대해서 28개 항을 선정해서 정밀 점검을 진행하고 있어요.
네. 아, 장호항.
장호항을 오늘 정밀 점검을 진행할 겁니다. 이제 방파제에 왔으니까 외관 조사를 먼저 실시할 거예요.
외관조사요? 오.
간단한 조사 같지만 꼼꼼하게 안 보면은 시설물의 뭐 결함이나 추후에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서.
제가 또 누구입니다. 저도 저기 AI입니다. AI, AI, 믿어주십시오.
네, 네, 테트라포트가 유실된 것 같아요.
맡겨주십시오. 거대한 이 친구들이 테트라포트예요. 가겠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태경 씨 잠시만요. 테트라포트에 올라가는 거는 위험할 수가 있어서 드론을 활용해가지고 점검을 할 거예요. 먼저 점검하러 가시죠.
네, 저의 생명의 은인이에요, 사수님.
조사해 놓은 손상이 있어요. 네.
이게 뭐 지진 난 거 아니에요?
방파제가 이제 침하되거나 이렇게 이격된 부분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제 이 타프를 좀 대주실 수 있을까요?
아, 요거를요? 많이 벌어진 것 같은데? 오.
네, 대주시면 돼요.
사진 찍어주신다. 아, 제가 나오면 안 되죠? <laughs>
태경 씨가 나오셔야 돼요. 잡아주세요.
네.
이격된 부분이 더 벌어지는지 진행성 여부를 조사를 할 거예요. 균열 측정기라고 해서 표시가 있어요.
네.
진행이 되고 있으면은 이 게이지가 멀어질 거예요.
더 벌어지는지 이런 거 확인하면 되는군요.
네, 진행.
알겠습니다.
손상들은 다 확인을 했고요.
네.
인명구조함이라든지 난간들이 부서지면은 재설치를 진행할 겁니다.
이거 누구야? 이거 나와! 이거 누구예요? 이거!
현장 시험 조사를 이제 진행할 거예요. 방파제 콘크리트의 강도를 측정하기 위한 반발 강도 시험, 먼저 면을 갈아 주실 거예요. 콘크리트는 알칼리 성분을 가지고 있어요.
알칼리요?
페놀프탈레인이라는 용액을 쓰면은 알칼리 성분에 반응을 하면은 보라색으로 변해요. 그래서 약품을 가지고 이제 시험을 할 겁니다.
보라색이요?
이제 수중 점검을 하러 갈 거예요.
와.
네, 이 헬멧을 바꿔서 쓸 거예요.
왜요, 왜요?
물 위에서는 헬멧이 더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모자로 갈아 쓰시고,
네. 타면 됩니까, 그냥? 그거 아까 만든 그거잖아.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이거 완전 원피스 아니에요, 원피스? 항해하는 것 같아요. 와. 파도는 어때요, 대리님? 좀 잔잔한 편인가요?
오늘은 네, 매우 잔잔한 편이에요.
아니면?
태경 씨가 오셔가지고 더 잔잔해진 것 같아요.
아, 개 날씨 여정!
저희가 수중 조사를 실시할 거예요.
네네네.
네, 세 단계로 나눠져 있어요.
네, 세 단계.
네,
와, 이게 이름이 뭐였죠, 대리님?
side scan sonar라는 장비예요.
Side scan sonar요?
네,
아, 완전 최첨단이야. 와.
저희도 안전을 위해서 일단 장비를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은 장비를 이용하고,
네. 아, 그럼요.
소나 갑니다. 소나 투하!
태경 씨 이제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요 줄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꽉 잡고 있을게, 소나!
놓치시면은 태경 씨가 들어가서 꺼내주시면 돼요.
저 빨려 들어갈 것 같아요. 힘이 엄청 세네. 이거 장사야, 이놈. 이 컴퓨터 되게 신기한데요, 이거? 뭔가 특수한데요?
예, 군사용 컴퓨터예요.
와, 그렇구나. 오.
아까 저희가 봤던 테트라포트예요. 테트라포트가 이렇게 흘러내린 거를 볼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한번 점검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거 보통 원인이 뭔가요? 막 이렇게 막.
파도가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네. 1차적으로 이 사이드 스캔 소나는 끝이 난 거네요.
네, 저희 목숨을 지켜주는 줄입니다.
이런 거 없이 바로 잠수사가 들어가면 막 힘들잖아요.
네, 물속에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서 네,
그쵸. 막 시야도 안 좋을 수 있는데. 민재 형! 난 동양의 나폴리 삼척에 있어! 이탈리아 나폴리 팀의 김재 선수 아시죠?
네, 알고 있죠.
여기도 동양의 나폴리라 해가지고. <laughs> 오늘 배도 타고 드디어 어크맨 같아! 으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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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를 메고 들어간다고요? 이거는 진짜 전문가 아니면 안 돼. 손 대면 안 돼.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니죠?
잠수는 전문 자격증이 있어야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안전을 위해서 안전 통제를 해주세요.
안전통제요?
네, 네, 알겠습니다.
믿어주십시오. 맡겨주십시오.
네,
아, 잠깐만, 사수님. 옷을 언제 이렇게 갈아입으신 거예요?
빨리 제가 갈아입었습니다.
잠수해서 하시는 거죠?
네, 이제 제가 직접 물속에 들어갔다 올 거예요.
잠수하는 거 안 무서우세요?
새로운 장소를 보는 것 같아서 되게 재밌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진짜요? 몇 분 정도 계시는 거예요, 안에서?
30분가량 들어가서 조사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분 정도? 네.
공단에서 이제 작업 규칙으로 1시간 미만으로 작업을 정해놔서 네.
아, 안전을 위해서.
잠수사가 직접 들어가기 전에 수중 드론을 우선적으로 투입을 시켜가지고 잠궈주시면 돼요.
야, 네. 담그면 될까요?
네네.
갔다 와! 오, 오. 네. 우와. 저는 뭐 하루 직무 체험이잖아요. 근데 임무가 너무 막중하고.
예. 만만치 않죠.
네. 괜찮으세요?
더운 날씨에 고생도 많이 하고 많이 힘들어 하지만 저희가 안전점검을 함으로써 안전성을 이제 유지를 시켜서 이용객들 그리고 어민들을 이제 안전하고 쾌적하게 어항 기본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점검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내일도 이제 경북 사동항에 똑같이 점검이 있는데 내일도 같이 가시겠어요?
다른 항으로 가시는군요. 자, 대신 갔다 오십시오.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직접 이제 들어가셔가지고 하신 거잖아요.
네. 그 TTP 상태는 조사를 마쳤고요. 저희가 확인했을 때는 문제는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렇게 힘들게 일하십니다. 에, 우리 어항 다 안전을 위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쵸?
네.
물 밖으로 나오셨잖아요.
네.
언제 퇴근해요? <laughs>
태경씨, 오늘 어항안전팀 정밀점검 업무 체험해 보셨는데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과하다 싶을 정도로 너무 중삼중으로 딱 하는 것 같았어요.
네, 안전을
하지만 그게 모두 안전한 이 어항 환경 조성을 위해서 정말 꼭 필요한 업무이지 않나.
네, 다음에도 오실 거죠?
나중에 제가 꼭 오겠습니다. 장호항에.
여기보다 더 큰 항에서 자격증 다 갖추시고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그만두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네, 네, 예, 고생하셨습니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국가어항 안전점검은 115개 항에 대해서 다른 지사 직원분들이 열심히 점검을 하니까 이용객들이 안전하게 어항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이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네요.
부탁드려요. 꼭이요.